공 뒤에 지금처럼 휴지를 조금 이렇게 놓으세요. 저는 해보니까 휴지가 제일 만만하더라고요. 그래서 휴지나 아니면은 이제 수건 같은 거 있으시면 돼요. 내 공 닦는 뭐 수건 같은 걸 뒤에다가 하나 놓으시고, 그래서 처음에는 부담스러우니까 한 요 정도, 한 뭐 오른발 앞에다가 이거 수, 그 휴지를 놓으시고, 공은 공대로 그냥 가운데 놓고, 아, 이렇게 어드레스를 처음에 설정을 해놓고, 자, 대부분 다운블로우 식으로 안 되고 뒤에서부터 풀어서 오시는 분들께서는 이렇게 휴지가 맞아서 갈 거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자, 이 연습은 꼭, 꼭 피니시까지 가지 않아도 됩니다. 그러니까 어드레스를 하고 뒤에 있는 이제 휴지나 수건이나 어떤 거든 그 뒤에 놓은 거를 맞지 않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. 뒤에다가 놓은, 그러니까 뭐 공이 어떻게 가든 뭐 저렇게 가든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공을 먼저 맞출 수 있었느냐, 지금 그 연습을 하시는 거니까, 이 연습을 했는데 뭐 공이 탄도가 안 떠요, 아니면 방향이 이상해요, 뭐 이런 식의 결과적인 거는 좀 추후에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셔도 괜찮으니까, 올려 맞는 게 아니라 약간 내려오면서 맞자라는 개념 하에 이런 연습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, 뒤에다가 이제 수건이나 휴지 같은 걸 깔고, 만약에 조금 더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가까이 와가지고 연습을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공 바로 뒤에다가 놓고, 그런 다음에 어, 가면서 공을 쳐주셔도 돼요. 그 여기서 이 연습을 하시면 저희가 하나 알고 넘어가야 되는 게 있어요. 어드레스를 하고 휴지나 수건을 내 발 앞, 오른발 앞에다가 둔 거예요. 그래서 얘를 내가 뒤에 있는 거를 맞추지 않고 공만 이제 타격을 하려고 하는데, 그때 내 무게중심이 오른쪽에 남아있으신 분들은 이 연습이 어, 정말 힘드실 거예요. 그러면은 내 무게중심이 왼쪽으로 이렇게 와주면서 공을 맞춰주는 게 이 연습의 되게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휴지나 수건을 맞추지 않기 위해서 탑에서 내려올 적에 내가 해야 되는 어떤 한 액션이 하나가 있는 거예요. 그게 내 무게중심이 약간 왼쪽으로 와줘야 된다라는 이미지인 건데, 이 왼쪽으로 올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체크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오른손으로요. 어드레스 할 때 놓는 공의 위치 있잖아요. 그 위치로 오른손에 있는 공을 한번 바닥에 던져보세요. 그럴 때 오른쪽에 무게중심이 남아있는 분들은 이렇게 오른쪽에 공이 떨어지게 될 거고요. 체중 이동이 조금은 왼쪽으로 좀 잘 되시는 분들은 공이 요 앞으로 지금처럼 떨어지게 될 겁니다. 체중 이동이 좀 잘 된 것 같기는 한데 공이 바닥, 그 공이 있는 쪽의 바닥이 아니라 이렇게 떨어지는 분들도 너무 과도하게 내가 왼쪽으로 체중 이동을 해버린 거예요. 그래서 체중 이동이라는 거를 내가 체크를 해볼 때 내 손에 쥐어져 있는 공이 저쪽에 바닥에 공이 있었던 위치에다가 공을 내가 정확하게 이렇게 던져낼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가지고 체크를 해보시게 되면 내가 어 오른쪽에 체중이 남아있나, 정확하게 갔나, 갔는데 혹시는 너무 많이 가서 내 상체가 저쪽으로 넘어졌나, 이제 그 부분을 좀 체크를 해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체중이 왼쪽으로 반드시 실려야 하는 그 부분을 좀 확인을 하시면서, 그래서 공 뒤에다가 휴지나 수건을 깔아놓고 뒤에 있는 것을 치지 않고 공을 치는 연습을 하시게 되면은 도움이 되겠습니다. 기존처럼 동일하게 어드레스를 하시고요. 그 옆에 왼쪽 엄지발가락 앞쪽 라인에 공을 하나를 더 두세요. 그리고 이 첫 번째 내가 놨었던 공과 왼쪽에 있는 공을 동시에 쳐주시는 겁니다. 해볼게요. 같이 백스윙 가고 이렇게 두 번째 공까지 지금 앞으로 같이 진행을 했죠. 그런데 위에서부터 약간 내려오는 타격이 아니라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공이 지금 가만히 있었죠. 그러니까 즉 앞에 있는 공도 좀 맞춰주면서 연습을 하실 수 있게 되면은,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듣는 다운 블로우다, 약간 하향 타격해야 된다, 내려오면서 공을 쳐줘야 된다 라는 그런 의미에 부합이 되는 연습 방법이 되겠습니다. 자, 한번 더 해보죠. 이렇게 공 두 개가 앞으로 같은 방향, 비슷한 방향 갈 수 있는 연습이 된다라고 하면 도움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하나 더 동작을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요. 그립 끝에 스틱을 하나를 연결을 할 거예요. 이렇게 스틱을 연결을 해가지고 여기서 이 끝에, 그립 끝에 연결되어 있는 스틱이 내 왼쪽 옆구리 라인을 빠져나가면서 스윙을 해주시게 되면은 이 공을 어, 약간은 내려오는 타격으로, 하향 타격으로 공을 칠 수 있는 연습 방법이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 스틱을 그립 끝에 연결을 이렇게 해놓고 연습을 하실 때 얘가 나를 이렇게 찌르면서 들어오거나 내지는 너무 이렇게 벌어지거나 하는 이런 동작이 아닌 요 스틱이 내 왼쪽 옆구리 쪽을 이렇게 지나가면서 공을 쳐주면 훨씬 더 좋습니다. 자, 한번 보죠.
이 스틱이 내 왼쪽 옆구리 쪽을 지나가면서 여기서 나를 이렇게 찌른다거나 아니면 너무 벌어지거나 그게 아니고 스틱이 내 왼쪽 옆구리 쪽으로 지나가면서 이렇게 공을 쳐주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다운 블로우를 내가 공을 칠 다운 블로우라는 동작을 이해하기에 도움이 되는 연습 방법이 됩니다. 한 번 더 해보죠. 여기서 그러니까 얘는 뭐 피니시까지 안 하셔도 되시고요. 여기 하프 스윙 정도만 내 옆구리 허리 라인까지만 스윙을 하셔가지고 좀 천천히 해보시면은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그런 연습들을 통해서 다시 이제 스윙을 하게 되면은 조금은 지금의 내 현 상황의 임팩트보다는 그래도 한 단계는 조금 발전된 임팩트를 맞이를 하, 맞이하러 들어갈 수 있겠죠. 자, 해보죠.